이 사주팔자는 신강 신약의 문제가 있어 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적천수 천미에 나와 있는 사주팔자입니다. 연주는 기해, 월주는 계유, 일주가 경오, 시주가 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금일간의 6월생으로 양인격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경금이 6월에 등령했고 월지에 등령했고 연에 기토가 있고 시에 무토가 있는데 신강이 아니고 신약이라고는 사주팔자이므로 이 신약에 관계된 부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이 사주를 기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신강 신약의 문제가 있어 논하고자 한다. 용신이 금, 희신은 토, 아구는 수목화, 경일의 6월생으로 양인격은 분명합니다. 경일의 6월 출생은 양인격이다. 사주를 보면 금수, 목화, 토, 오행이 다 있어 참 아름답고 유중신금 양인살과 인중병화 편관살이 병신합으로 상재하니 살인상정로 가히 길명이다. 이 사주는 신강일까요? 신약일까요? 경금이 겁재 유금을 얻어 등령을 했고 천간에 무기토 힘을 얻었으나 지지에 있는 인오가 화국을 이루어 겁재인 유금이 해수로 설기되어 신약한 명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들어있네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경금이 겁재 유금을 얻어 등령을 했고 천간에 무기 토 힘을 얻었으나 지지에 있는 인과 오가 화국으로 이루어 겁재인 유금을 치고 해수가 설기되어 해수가 유금을 설기하여 신약한 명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해하는 부분이 조금 힘든다고 생각합니다. 신약함의 일간이 내 몸을 먼저 생각해야 되겠죠. 내 몸이 경금으로 금이 제일 좋고 그 다음 금을 돕는 토는 희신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선운은 금토운이 된다. 아군은 금을 극하는 살인화가 되고 화를 돕는 목은 아군으로 수도 금기를 설계하니 아군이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차근차근 공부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 내 몸이 경금으로 금이 제일 좋고 그 다음은 금을 돕는 토운이 희신이 되는데 그때는 진토와 축토만이 희신이 되고 그렇게 되면 선운은 금운과 토운 중에 진토와 축토가 됩니다. 아군은 금을 설아 극하는 살인화가 되고 화를 돕는 목도 아군이며 수도 금기를 설기되기 때문에 설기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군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사주를 논해보면 경일의 6월 금왕절 출생으로 의를 중요시하는 장부가 되는 팔자다. 연주 기해년 인수와 식신에 태어나 명문집안의 태생자로다. 그것은 어찌할꼬 연상 기토 인수가 있고 해수 식신이 연에 있으니 공부도 막 할 수 있고 먹을 음식도 충분하며 역마와 문창성이 있어 그 조상님들의 명성이 대단하다. 연에 역마와 문창이 있어 유학가는 팔자로다. 월주 계유월에 출생하여 유양인이 들어 부모님께 공손해야 하는 팔자요. 성질 한번 고약하여 청천벽력 같은 화를 내는 팔자가 되는 것이다. 상관과 양인이 연좌했으니 무서운 호랑이와 같다. 일주 경오일에 출생하여 오화 정관이 자자되어 국록지인요 그 자식 또한 현달하도다. 시주의 무인신은 인편재가 시에 있고 오화와 인호합을 하여 살국을 이루니 그 처 또한 대단한 여걸이로다. 사주팔자로 운명의 시기를 본다면 목화가 아군이라고 하였으니 정묘대운 중에 묘운이 들면 유금과 묘유충국을 하여 뿌리가 절단되어 백운상전했다. 이 사주는 특이한 점이 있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경신년 기묘월 갑인일 무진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갑목일간의 묘월생이니 양인격은 분명합니다. 그 다음에 갑인일주로 이루어졌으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절록격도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보면 갑인과 무진 사이에 인묘진이라는 묘목이 존재하는 것으로 공록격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 팔자에 보면 여러가지 보는 법이 있는데 이 사주팔자는 경신, 기묘, 갑인, 무진으로 목, 토, 금으로 이루어진 사주팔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주팔자가 용신은 목으로 이루어졌고 인묘진으로 목국을 형성하였으니 목을 극하는 금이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용신은 금, 선운은 금, 토, 운, 화운이 또 선운이 되는 것입니다. 이 화운이 선운이 되는 이유를 설명할까 하고 이 사주의 특이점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군은 수운과 목운이 아군입니다. 이 사주는 갑일의 월지 묘가 있어 양인이 되고 연간에 경금 칠살이 있어 갑목을 상의할 수 있으나 묘 중에는 갑과 을 중에 을목이 경금 살과 을경합으로 배합하여 유정하게 되었으니 살이 상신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이 사주는 갑일의 인묘진 동방 목국을 이루고 있어 신강사주가 형성됐다. 신강한 사주는 분명 일간을 극하는 오행을 용신으로 취해야 되는 것으로 갑일간의 인묘진 목국을 이루어 비견겁재가 왕성한 명은 관 경금을 용신으로 취한다고 모든 명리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어찌 금용신을 극하는 화운에 성공을 했을까요? 분명 목을 극할 수 있는 금이 용신이라 하면 연간에 있는 경금이 용신이 되는 것이 분명한데 금을 극하는 사오미 남방 화운에 크게 발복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방국이나 삼합으로 이루어지면 방국이나 삼합으로 이루어진 신왕사주는 또는 신강사주는 설하는 식신상관운이 최길하다. 설하는 식상운이 최길하다. 그런 겁니다. 방국과 삼합으로 이루어진 신강이나 신왕사주는 그 설하는 식신상관운이 최길하다. 사주 보는 법은 용신도 중요하지만 신강사주는 일간을 설하는 식상운도 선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신강사주는 극하는 관성운과 재성운을 용신으로 취하지만 식상운을 더욱 기뻐하는 것이다. 신약사주는 보통 나를 보호해주는 인성운과 비겁운에 발복하지만 관성이 사랑하면 이것 또한 병약법에 의해 식상운이 최길하다. 식상은 신강과 신약에 다 사용할 수 있다. 용신은 절대적이지만 사주팔자 상황에 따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